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안산시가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피해 성금 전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김대순 부시장은 위안과 희망을 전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안산시가 지난 14일 안산시청에서 안산시립합창단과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피해 성금 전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전달식은 안산시립예술단장인 김대순 안산부시장, 박지훈 안산시립합창단 지휘자, 정순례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 안산지구협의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성금은 합창단 단원들의 참여로 진행된 자선바자회 수익금과 기부 등으로 마련됐으며, 대한적십자사를 통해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이재민 구호와 지진 피해 복구를 위해 사용될 계획입니다. 김대순 부시장은 지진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민들에게 깊은 위로를 보낸다며 안산시립합창단의 아름다운 마음과 나눔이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민들에게 조금이나마 위안과 희망을 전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강민채입니다.